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신현묵입니다. 네, 제가 사랑하는 동생 웅환이가 아크로바틱 아카데미를 오픈한다고 해서 이렇게 축하 메시지를 전하게 되었습니다. 워리어 아크로바틱 아카데미 오픈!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야, 진짜 대단하다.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어떻게 갑자기 또 아크로바틱 학원을 한다 그러냐. 나 진짜. 그런데 자영업 선배로서 사실 조금 걱정되고 쉽지 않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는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네가 자영업 하는 건 내가 보지 못했지만 그냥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믿음? 너한테는 그런 게 있어. 너한테는 그런 힘이 있어. 그러니까 너는 네가 생각한 거를 그대로 밀어붙이면 돼. 너는 뭘 하든 잘할 거야. 걱정하지 마. <laughs> 여러분, 아크로바틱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수원에 있는 워리어 아크로바틱 아카데미로 찾아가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겁니다. 아크로바틱에 대한 모든 것이 해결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수원으로 찾아가십시오. 워리어 아크로바틱 아카데미 오픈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화이팅! 축하해!